여러분 안녕! 에고박스의 다혜예요. 오늘은 재미있는 미술놀이 삼백육십팔 번째 시간이에요. 오는 길에 노랑이가 이 고대 문서를 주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에고가 종이에 무언가를 쓰고 있어요. 입에 연필을 물고 쓰고 있는데요. 정말 고난이도 기술이죠. 제목은 시와 시인입니다. 시를 술술 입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시인이 시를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시를 말하는데 마치 연필을 입에 물고 종이에 술술 써내려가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읊고 읊으시고 있나 봐요. 네, 맞나요? <laughs> 이렇게 노랑이에게 전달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초록이가 에고박스와 에고카드를 준비하였습니다. 카드에는 과연 뭐라고 써져 있을까요? 짠! 나물캐기 몸빼바지입니다. 오늘은 나물캐기 몸빼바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봄나물을 캐러 가는 거죠. 에고박스 오픈! 오늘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판타스틱! 에고박스 안에는요, 가위, 스카치테이프, 크레파스, 하얀색 도화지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초록이가 준비를 해주었고요. 오늘은 나물캐기 몸빼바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이가 나무를 캐러 가나봐요. 짠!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나물캐기 몸빼바지인데요. 여기 몸빼, 몸빼바지에는요, 낙서하듯이 여러 가지 색깔을 섞으면 섞을수록 더 이뻐집니다. 그리고 여기 목에는 봄나물을 캘 때는 정말 약간 땀이 나거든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그러면 목에 이 하얀색 수건을 둘러주세요. 포인트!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나물캐기 몸빼바지 완성! 컴플리트! 주황이야, 나는 원피스만 잘 어울리는 줄 알았더니 몸빼바지도 소화를 가능한 주황이.
아, 근데 <laughs> 약간 몸빼바지 입으니까 자유로워지는 것 같아.
음, 몸빼바지 입으면 어, 진짜 다리 찢기도 할 수 있고 막 뛰어다닐 수도 있고 엄청 자유, 자유로워지지. 초록이야, 주황이 어떠니?
<laughs> 나는 웃음밖에 안 나온다.
초록이야, 웃음밖에 안 나온다니?
약간 몸빼바지가 서커스 복장 같아.
오, 약간 그런 느낌도 있네.
근데 봄나물을 캘 때 햇빛이 너무 쬐지 않을까? 봄에는 정말 따사로운 햇빛이 있지만 밑에서 나무를 장시간 캔다면 모자가 필요할 것 같아.
모자가 필요해요. <laughs> 진짜 봄에는 그렇게 덥지 않을 것 같으면서도 모자를 써야 돼요. 왜냐면 장시간 이렇게 햇빛을 갑자기, 갑자기 많이 쐬다 보면 얼굴이 탈 수도 있어요. 주황이가 약간 얼굴 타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모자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모자를 만들었는데요. 모자, 나무를 캔다고 꼭 예쁜 모자를 안 써야 되고 막 이렇게 작업복 모자를 쓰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꽃 같은 모자를 쓰고 나무를 캔다면 더 즐겁게 캘 수 있습니다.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캐기 몸빼바지 완벽해 퍼펙트! 주황이야, 너가 봄나무를 캐, 캐려고 그곳을 간다면 막 캐고 있을 때 사람들이 너를 꽃인 줄 알 것 같아.
아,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해. 꽃인 줄 알고 날 꺾고 가면 어떡하지?
그럴 일은 어, 절대 없을 거예요. <laughs> 절대 없을 거야. 초록이야, 어때?
와, 진짜 꽃보다 더 아름답다. 주황이야, 꽃보다 더 아름다워.
오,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근데 봄나무를 캐서 우리 에고 친구들 요리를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주황이를 보니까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내 마음에 사랑을 담아서 너에게 주고 싶은 선물이 있어. Present for you. 그 선물은요? 자, 이 바구니 가방입니다. 이 바구니 가방은 이렇게 통풍이 돼요. 구멍이 약간 뚫려 있는 것처럼 통풍이 돼가지고 나무를 이렇게 막 캤을 때 바로 넣을 수, 크로스 형식으로 돼 있어서 바로 넣을 수 있거든요. 나무를 넣을 수 있는데 나물이 또 눌리지도 않아요. 통풍이 되기 때문에 어, 한 다섯 시간 전에 캔 나물도 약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바구니 가방입니다. 정말 주황이가 득템할 것 같고요.
몸뻬바지 나물캐기 정말 완벽해. Super perfect! 주황이야, 너는 이제 봄나무를 캐러 가면 된단다.
아, 진짜 통풍되는 이 바구니 정말 마음에 든다. 내가 나무를 캘 때 한 최대 여덟 시간 정도 캐거든?
와, 여덟 시간을 어떻게 캐지?
여덟 시간 정도 캐. 근데 난 항상 걱정되는 게 여덟 시간 전에 캔 나물이 원래 나물을 캐자마자 바로 요리를 해먹는 게 더 맛있잖아. 근데 여덟 시간 전에 캔 나물은 약간 걱정이 되는데 이 통통 바구니만 있으면 걱정 없다.
선물을 이렇게 줬는데 너무 좋아하네요. 초록이야, 어때?
와, 진짜. 와, 너무 탐난다. 내가 저 옷을 입고 저 바구니를 들고 나무를 캐러 가고 싶어.
나무를 캐고 싶게 만드는 이 몸뻬바지 <laughs> 나물캐기 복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제가 봄나물로 삼행시를 준비하였습니다. 봄! 봄에는 너무 즐거워서 하루하루 나, 나팔을 불며 춤추고 싶어요. 물! 물론 여름, 가을, 겨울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오늘도 다혜의 재미있는 미술놀이 몸뻬바지, 나물캐기 몸뻬바지 이렇게 완성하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